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오금동 송파두산이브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이백육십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칠억 팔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가락동 한신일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이백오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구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거여동 거여사단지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오백사십육 세대, 전용면적 삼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원에서 최고액 팔억 이천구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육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 건영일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오백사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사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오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일억 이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송파동 현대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이백사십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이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구억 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거여동 거여오단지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육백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칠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풍납동 한강극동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팔백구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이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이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거여동 거여일단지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천사 세대, 전용면적 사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칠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거여동 현대 삼 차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삼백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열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장지동 송파파인타운 삼 단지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육백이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육억 원에서 최고액 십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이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 문정래미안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천육백구십육 세대, 전용면적 백칠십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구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이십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이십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잠실동 리센츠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오천오백육십삼 세대, 전용면적 이십칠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방이동 방이금 호어울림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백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장지동 송파파인타운 일 단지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이백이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송파동 이 차 한양입니다. 천구백팔십사 년 준공 칠백사십사 세대, 전용면적 백팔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팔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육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마천동 송파파크데일 일 단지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팔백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 문정대우 푸르지오 이 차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이백삼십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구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오금동 상하이차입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준공 칠백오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가락동 가락금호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구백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
육 년 전 가격 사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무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풍납동 현대리버빌 지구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구백팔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팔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 문정대우 푸르지오 일 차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이백삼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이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가락동 가락 일 차 쌍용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이천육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이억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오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장지동 위례 이십사 단지 꿈에그린입니다. 이천십삼 년 준공 천팔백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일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풍납동 시티극동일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사백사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풍납동 현대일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칠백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이억 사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삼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풍납동 신성노바빌입니다. 이천 년 준공 이백삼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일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방이동 코오롱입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준공 칠백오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풍납동 송파에모로입니다.
이천육 년 준공 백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칠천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풍납동 동아한가람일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칠백팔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구억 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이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신천동 파크리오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육천팔백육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구억 원에서 최고액 이십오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이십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가락동 극동입니다. 천구백팔십사 년 준공 오백오십오 세대, 전용면적 백이십 점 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팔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팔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송파구 장지동 송파파인타운십 단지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오백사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